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복창이 터져요. 죽겠거든.
직접 보니까 <laughs> 바로 앞에서.
아우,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우, 막 꼴도 보기 싫어. 저기 감독님 조셉, 아, 또 그 이야기가.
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스포츠조선 야구 기사를 소개해드리고 또 댓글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먼저 5월 20일에 보도가 된 노재영 기자의 허리 불편한 LG 조셉, 좋아질 것 기다리는 것이 과연 능사인가?
네.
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.
네. 그러니까 지금 LG 조셉 선수가 허리가 안 좋아요. 허리가 안 좋은데 외국인 타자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지금 타격뿐만 아니라 지금 출루에서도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단 말입니다.
네.
근데 이 선수 때문에 지금 LG가 최근에 좀 타격이 좀 안 좋지 않습니까?
네.
그죠? 김현수 선수도 장타가 조금 덜 나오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3위에서 지금 5위로 LG가 좀 성적이 좀 떨어진 편이에요. 근데 이 선수를 조셉 선수가 2군 갔다가 부상 때문에 갔다 올라와서도 지금 아직 몸 상태가 제 몸 상태가 아니란 말입니다.
네.
근데 교체하자니 애매하고 놔두자니 이게 좀 불편하고 그래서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?
근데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은 약간 조금 분위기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?
네, 네.
그러니까 류중일 감독은 조금 더 보겠다는 쪽의 입장을 많이 얘기를 하고 차명석 단장은 빨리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식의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분위기일까요?
보통, 네, 네. 이게 보통은 좀 반대거든요.
네. 그죠? 현장에서 좀
예, 현장에서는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복창이 터져요. 죽겠거든.
직접 보니까 <laughs> 바로 앞에서.
아우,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우, 막 꼴도 보기 싫어. 그냥 아우, 쟤 빨리 보내 하는 마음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프론트에서는 감독님 조금만 더 참아보시죠. 뭐 이러는데 지금 LG는 정반대예요. 차명석 단장 제가 저번 주에 만나고 왔는데 직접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사실 좀 막 속이 상한다. 그리고 우린 준비가 다 됐다. 바꾸자. 현장에서 바꿔 이렇게 사인만 내보내면 우리 바로 작업 들어간다. 바로 하겠다. 근데 류중일 감독께서 한번 조금 더 한번 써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있다. 올라오고 난 다음에 바로 첫 경기에서 3런 홈런 칠 때만 해도 야, 좋았다. 분위기 왔다 이제 했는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이제 이게 타격 폼이 좀 엉거주춤 그리고 1루에 뛰는 것도 약간 좀 불안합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이 조셉 선수는 라인업을 누가 결정을 하냐면 본인이 결정해요. 네, 본인.
오늘은 나갈 수 있으니까.
아, 오늘 나 좀 힘들어. 감독님, 나 오늘 오케이 아니야? 이러면 바로 그냥 no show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, 지금.
네. 근데 이게 웃고는 있지만 굉장히 속이 타고 답답한 일인데요.
아이, 뭐 LG 팬들 입장에서는 이게 도대체 보통 일입니까?
네. 근데 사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조셉 선수가 허리가 아팠던 거는 미국에서부터 좀 있었던, 좀 고질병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있었더라고요. 꽤 있었더라고요. 네.
그러면 왜 그거를 미리 알지 못했을까요?
작년에 허리 트리플 A에서 허리 부상 있고 난 다음 복귀를 해서 또 시즌을 마쳤다는 거예요. 아, 그러면서 좀 괜찮아졌구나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리고 데려왔을 때 체크를 하죠, 당연히. 또 이게 했는데 그때 뭐 큰 지장이 없었, 아팠던 부분은 조금 더 중점적으로 봅니다.
그럼요.
그러니까 뭐 디스크 상태도 좀 봤겠죠. 큰 부상이 괜찮구나.
괜찮네.
근데 갑자기 이제 스프링 캠프부터 좀 이상하다. 이게 지금 작년에도 지금 가르시아 선수 그 좀 사이버 타자라고 그랬잖아요. 가르시아 언제 오느냐, 과연 진짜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, 이름만 있는 그 가르시아 때문에 완전히 고생을 했는데 류중일 감독이 뭐 인터뷰 때마다 저기 감독님 조셉, 아, 또 그 이야기가 이렇게 나와요.
네. 이름만, 네. 네. 가르시아, 가르시아.
가르시아도 그렇고 조셉도 그렇고 2년 연속. 과연 그러면 바꿔야 되냐 말아야 되냐.
네.
저 우리 한번 댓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 댓글 품평이니까 댓글 한번 볼게요. 아집 X 중일. 그다음에 7위까지 추락하면 그때서야 바꿀 듯. 근데 이 지금 7위 추락을 금방 할 수도 있어요. 이게 많지가 않습니다. 지금 6위 하나라 격차가 좀 줄어들어 있어요.
예. 생각보다 격차가 많지 않아서. 네.
그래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제발 버려라. 뭐 선수 한 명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데 더군다나 용병 4번이면 더더욱 중요한데 언제 퍼질지 모를 선수를 이리 손 놓고 기다리는 거 아니다. 그리고 또 허리만 심각한 게 아니라 선구안도 심각하다. 또 교체가 답이다. 허리는 낫는 병이 아니다. 기다릴 걸 기다려줘야지. 그렇지 않아도 타격 꼴찌팀인데 건강한 녀석으로 데려와라. 허리병 시간 지난다고 낫는 병 절대 아니다.
네.
중일은 결정 못해. 다른 사람이 결정해주면 따르기는 잘해.
네.
또 결국 차명석도 바꾸고 나서의 책임이 두려운 거지. 크크크. 자, 그런 것도 있는데.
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맞는 얘기죠. 외국 선수를 바꾼다고 해서
그냥 바꿔라. 팬들 입장은 바꾸랍니다.
또 무조건 100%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게 참 애매한 문제인데요.
그냥 바꿔 빨리. 아, 근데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삼성 홍준학 단장님을 잠깐 뵀는데 홍 단장님이 몇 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용병들, 특히 처음에 들어오는 용병들은 기량은 어느 정도 됩니다. 문제는 적응인데 시간을 두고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하면서 다린 러프 이야기를 슬쩍 하시더라고요.
러프도 기다려줬던 케이스.
그래서 재작년에 러프 5월까지 안 좋았다는 4월 초까지.
네.
그때 이제 김한수 감독이 살짝 고민을 하셨어요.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때 이제 2년 전에 김한수 감독이 저한테 참 보내고 싶은데 눈빛이 사슴 눈빛, 꽃사슴 눈빛, 이게 막 눈빛이 그냥 뭐 너무 선량한 눈빛이고 훈련을 그렇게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.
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나요? 말투가 아닌 것 같은데요. 네. 네. 네.
결국은 이제 러프는 뭐 어마어마한 선수로 돌아왔죠.
네.
근데 우리 오늘 기사를 작성한 노재영 기자 말에 의하면 제가 러프 이야기를 했더니만, 아니 러프는 건강하고 그래서 이 조셉은 지금 아픈데 그게 문제죠.
<laughs> 아프니까.
안 건강하잖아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제 아프니까 지금 걱정인데 바꾼다 하더라도 한 달? 한 달 좀 걸리지 않을까요? 아, 조금 더 예, 절차는 근데 그 시간은 많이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시간이 좀 절차가 좀 걸리기 때문에. 네.
왜냐하면 지금 list up은 거의 다 한 걸로 알거든요.
네.
예, 그러니까.
근데 이렇게 좀 소개해 주신 것처럼 댓글 여론이 안 좋은 건 또 이해를 하는 게 LG가 최근 몇 년 동안 좀 계속 외국인 타자들 때문에 속을 썩였어요. 말씀하신 가르시아뿐만 아니라 조시벨, 한나한, 로니, 도망가거나 의료관광 왔다고 이제 표현하시는 팬들이 그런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더 그런 게 아닐까.
그렇죠. 정말 <laughs> 짐 싸서 가기도 하고 막. 예.
LG 팬들 입장에 답답하죠. 왜냐면 외국인 타자의 한 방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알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페타지니 선수처럼.
사실 LG가 두산같이 그냥 굉장히 좋은 타선이면 이렇게 뭐 좋은 타선인데도 속을 끓였죠.
네.
작년에. 그죠?
그렇죠.
예. 뭐 올해 좀 패한데서 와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. 근데 이렇게 팀 방망이가 굉장히 좀 다운돼 있는 팀이지 않습니까? LG가. 이런 팀에 용병 4번이 딱 저러니까 너무 크게 보이는 거예요. 이 구멍이.
네.
근데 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차명석 단장께서 또 사실 좀 긴가민가 하시는 것 같아요. 확실하다 그러면 오히려 류중일 감독님을 좀 더 설득을 했겠죠. 강력하게 몰아붙이겠죠.
네.
이렇게. 예, 좀 맡기겠습니다가 아니라 감독님 하면서 좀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하셨겠죠. 류중일 감독도 마찬가지실 거예요. 지금 조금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좋았을 때의 조셉은 한 번씩 이렇게 파워라든지 이런 거 보면 아우 좀 보이잖아요.
치는 걸 이미 좀 봤기 때문에 약간의 또 위험이.
그러니까 또 새로 데리고 와서 또 막 그냥 흔들리고 언제 또 적응하고 이 생각을 하시는데, 근데 좀 결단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은 더 늦추면 안 된다. 5월을 넘기면 안 된다. 그럼 지금 빨리 바꿔야 된다. 저는 하루라도 빨리 바꿔야 된다. 바꿔서 지금 정말 이 선수가 좀 쳐줘서 팀 타선이 같이 살아나야 된다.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거 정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네. 자, 오늘 그러면 뭐 외국인 타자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요.
네.
예, 저 LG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.
지금까지 스포츠조선 크보핵 인싸였습니다.
고맙습니다.